근데 이제 top 격차가 지금 벌어진 게, 아, 이거 아까 뽀삐 bottom 텔 한번 딱 타고 이 top 라인 안 먹고 한 일 분 넘게 돌아다니 밀고 여기서 설마 이거 먹으려고 기웃기웃거린 거임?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야 돼.
처치했습니다.
뭐야? 나 진짜, 진짜 모르겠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짝 삶을 포기한 무빙인데 저건? 왜? 아, 제리 온다. 빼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유, 운 좋다. 왜 저러는 거지? 아니, 이제 견제를 안 할 거면은 아예 죽을 각을 아예 안 줘야 되는데, 견제는 안 하는데 죽는 각은 또 그대로 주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야, 이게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니마 억각 금지. 아, 이제 미친놈들임 이거는. 아, 진짜로 너무한 거 아님? 아니, 저 bottom이 너무 돌아다니는 거 아니야 이거는?
제압.
아, 까비. 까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리가 뭔가 좀 날래네. 어, 여기도 가고 여기도 가고. 그치만 씨에스는 밀리지 않는. 대신 카이사 레벨이 높긴 해? 모르겠어요. 게임하는 입장에서는 딱히 좋은 건가? 아니, 뭐 상대적으로는 나쁘지 않다 하는데 얘가 조금 숙취 있는 것 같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얘 렐이 어 저게 지금 심함. 게임 박살내려고 작정한 것 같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그냥 bottom 죽게 냅두고 top도 자기 할 거 하는 게 나음. 이게 잭스라서 성장 시간을 안 주는 게 오히려 좋다. 아니 왜 안 막는 거야 top을, 뽀삐야. 내가 지겠다 느낌이. 어 내가 봤음. 방금 싸웠으면 졌음. 아 니마 어디 가요 진짜. 이거 오라고요 진짜. 이거 안 밀리게 이걸 막아주니까 음 카타가 잭스랑 섰군. 음 반대쪽 가야겠군. 아 이러고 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폭딜 집중을 당하는 이유가 이 앞라인이 있는데 그런 상황이 나온다는 게 이 앞라인에서 무의미하게 죽는 그런 그런 상황이 나오니까 그런 상황이 무의미하게 죽는 어 그런 네 그러면 안 됨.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풀까지 뺐다. 아 이거 개꿀. 어디 와드가 하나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걸어서 가? 아 가야 될 것 같아. 얘네 앞으로 올 것 같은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자 이게 이게 팀원이 괜찮은 팀원이 아니라니까. 이게 직접 게임을 하는 입장에서는 이게 느껴지는 그게 있음. 보는 거랑 다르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오히려 좋아. 여기 다 와가지고 미드민 거? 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뽀삐 텔이 살짝 아쉽긴 한데 뭐 마음만 받도록 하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뽀삐 입장에서도 카타 죽으면 게임 가는 거 아니까.
아군
근데 이제 top 격차가 지금 벌어진 게, 아 이거 아까 뽀삐 bottom 텔 한번 딱 타고 이 top 라인 안 먹고 한 일 분 넘게 돌아다니 밀고 여기서 설마 이거 먹으려고 기웃기웃 거린 거임? 가자. 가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아, 진짜 이 버그! 그 Q cancel 버그가 아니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Double kill. Triple kill.
진짜. 야, 하나는 이거 먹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바론 말고 이거 긁고 이제 정글 혼자 먹고. 그래 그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빼 빼 빼. 이 정도로 안 하면 못 이길 것 같다는 게 정말 조금 그래. 어, 이게 지금 얘네들이 다 센 게 아니라서 진짜 카타리나 혼자 커버린. 근데 이제 얘가 들어가는 픽인데 이제 뭐 targeting 씨씨기가 없으니까 그나마. 근데 또 초반에 좀 억가가 심하긴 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운이 좋아가지고 그런 것도 견뎌, 견뎌낸 그랬기 때문에 이렇게 굴러가는 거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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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렐 이 새끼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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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음. 해작임 저거. 아니면 top임 쟤 top laner임. 아, 닉네임이 의문의 서포장인인데? 좀만 있다가 여유 있으니까 잭스 안 빼면 잡고. 아, 가자. <clears throat>
정상
이건 싸워야지, 이건 싸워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
아, 그래 그래. 일로 가자. 아, 못 잡겠다. 얘 왜 집 안 감? 미쳤음, 미쳤음. <laughs> 놀랐음. <laughs> 깜짝 깜짝 놀람. 그 정도야? 근데 이건 난 뒤에 있어야겠다. 얘네 알아서 하고 있어봐. 아, 이거 겁을 주면 어떡하니?
더블 킬.
가. 왜 다. 아, 그래. 아, 얘들아, 제발 말 좀. 나 집 갔다 올 테니까 바론을 치고 있으면 돼. 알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바론 먹기 진짜 힘들다. 이게 유리한 게 아님. 아휴, 그래, 용이나 쌓자. 우리가 뭔 바론이냐. 카타 위치 이러는데 너도 못 보고 있잖아. 어? <laughs> 누가 누구한테, 야, 너 카타 위치 이래놓고 카타 여기 있는데 여기 들어가가지고, 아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정말 진짜 카타 위치하면서 들어가고 있어. 카타 여기서 뛰어오고 있... 아, 아 얘는 진짜 뭘까? 뭐임? 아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거임. 카타 위치 이러고 바로 앞으로 점프. 와우. 근데 미카엘, 그래 시원하잖아.
적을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우리가 뭔 바론이야.
적의 업 소환사
힘들다 이러는데 너 반성해야 돼 진짜. 레라 진짜 반성해야 돼. 야 진짜 좀 그래. 원래 게임은 얘네가 이기는 게 맞는데.